안녕하세요. 티피링크 공식 총판 나은컴퍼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피링크 제품인데요. 사실 전세계적으로도 아주 유명한 공유기 세계 판매 1위 기업이지만 한국에선 잘 알려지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 티피링크사의 CCTV 제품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제품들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필요한 것만 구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럼 스펙과 기능 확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CCTV의 스펙부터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세한 스펙을 설명하기에는 시간 관계상 부족하기 때문에 핵심 스펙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CTV의 스펙은 해상도는 3MP이고 쉽게 말씀드리면 300만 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덱은 H.265 플러스이기 때문에 최대 저장일은 하드 1TB 기준으로 촬영한 영상을 205일 정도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CCTV는 실내형, 실외형이 있는데 실내형은 방수 기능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실외형은 외부에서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방수 등급이 IP67이고 비와 먼지의 영향을 거의 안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CTV의 렌즈에 따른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렌즈의 초점이 짧아질수록 화각이 넓어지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CCTV의 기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능은 스마트 감지 기능이고 설정해 놓은 경계를 넘거나 카메라를 방해할 때 알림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두 번째 기능인 스마트 IR 기능은 사물이 멀리 있어도 화면에 잘 잡히도록 하고 어두운 밤에 카메라에 가까이 있을 때 과다 노출을 방지하는 기능이고, 세 번째 기능인 WDR 기능은 조명 대비를 조정하여서 그림자 효과를 최소화하고 생생한 이미지를 표현하는 기능이고, 네 번째 기능인 나이트 비전은 카메라가 어두운 곳에서도 잘 작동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이 외에도 기능이 더 있지만 자세한 설명은 영상 시청이 끝난 후 하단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은 녹화기의 스펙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덱은 H.265 플러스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드 1TB 기준으로 205일 정도 저장이 가능하고요. 채널은 8채널입니다. 그리고 모니터에 연결했을 때 최대 해상도와 주사율은 1920-1080에 60Hz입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기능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 최대 5MP까지 선명한 이미지 화질과 8채널 디스플레이로 어떠한 각도에서도 디테일한 촬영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최대 10TB의 용량까지 자동 저장을 하는 기능이고, 세 번째는 최대 4채널을 동시 리플레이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네 번째는 양방향 오디오가 있어서 대화 수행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원격 모니터링 등등 기능이 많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모델은 자가설치 세트로 판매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고요. 구매 링크는 하단 설명란에 남겨두었으니 꼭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티피링크 공식 총판 나은컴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